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간을 맞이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우리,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그러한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지만 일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사순절을 기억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바빠서 생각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너무 생각이 없이 살기 때문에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주일 이, 이 시간을 속에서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또한 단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구두쇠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결혼식 주례를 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할 수 없어서 이 구두쇠는 교회를 찾아가 목사님에게 주례를 부탁했어요. 목사님은 주저없이 주례를 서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구두쇠는 목사님이 사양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례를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할 수 없죠. 신부가 예쁜 만큼만 사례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구두쇠가 백 원입니다. 받아가세요. 받아, 받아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이 얘기를 듣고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드디어 결혼식 날 약속대로 목사님은 주례를 서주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구두쇠 부부가 이제 신혼여행을 가려는, 가려고 하는데 목사님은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무엇인가 주면서 말했습니다. 여기 잔돈 구십 원이네. 신혼여행비에 보태쓰게나 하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구두쇠의 인색함에 대한 풍자적인 이야기죠. 우리도 간혹 이웃에 대해서 인색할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별것 아닌데도 나누기가 꺼려질 때가 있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대접받기를 원하듯이 먼저 다른 사람을 대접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황금률이라고 얘기해요. 황금률. 왜냐하면 신앙의 삶 속에서 중요하고도 최고의 덕목이기 때문에 내가 대접받기를 원하듯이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오래전에 있었던 한 이야기입니다. 안산시에 가면 선일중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국어교사로 유윤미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선생님은 결식 아동을 위해서 써달라고 자신의 첫 월급 백삼십육만 팔백육십 원 전액을 공동모금 사랑의 계좌에 입금했다고 합니다. 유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동안 너무 나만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 같아 부끄럽고 후회가 되어 사회에 진출하면 기부부터 하겠다라고 다짐해 왔습니다. 형편이 어려운데도 급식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앞으로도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마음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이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러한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을 이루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교훈의 형, 교훈의 형식으로 자기의 삶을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곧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그 어려움 당할 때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지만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 재난이 닥칠 때에 주님께서 그를 구해 주신다. 주님께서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신다. 그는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다. 주님께서 그를 원수의 뜻에 맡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그가 병상에 누워있을 때에도 돌보시며 어떤 병이든 떨치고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이 부분은 제사장이 질병으로 찾아온 사람에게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교훈적이면서 제사장의 축복이 담겨져 있는 성격을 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픈 환자가 하나님의 치료를 요청하기 위해서 병원이라는 곳에 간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갔어요? 성전을 갔어요. 성전에. 그가 말하기에 앞서 제사장으로부터 하나님의 축복과 치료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의 기본적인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치료를 받기 전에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자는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의 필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배려해야 한다, 해야지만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듣게 되는 것이에요. 역으로 생각하면, 거꾸로 생각하면 이웃을 도와준 적이 없는 자는 자신의 위기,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이튼이라는 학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개인의 감사시가 아니라 왕과 연결되어 왕의 시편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고대사에서 연약한 자를 돌보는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왕에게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시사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신약 성경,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우리 자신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즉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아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것이죠. 이 말을 조금 제가 비약해서 좀 과장해서 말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할 왕처럼 그런 책임감이 있다라는 의미를 지니게, 지니게 됩니다. 경험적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돌본다라는 건 사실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가정 속에서 내 자녀를 돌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돕는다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 어떠한 희생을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내가 희생해야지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마음을 갖기보다는 의무적인 마음, 부담스러운 마음을 가질 경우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내 자신과 형편의 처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나는 도울 형편이 못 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죠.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굴 도울 수 있어? 내가 형편이 좋아지면 도와야지, 이런 생각을 듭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형편이 좋아진 적이 있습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 생각, 나는 형편 아주 좋아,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도울 수 있는 형편은 안 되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나아가야 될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첫 번째 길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행할 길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우리가 지난주까지 구약 성경을 배웠어요. 그렇죠? 성경 강좌. 거기에 큰 주제가 있다면 다른 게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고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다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게 믿음의 사람들의 본질인 것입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좀 비유가 좀 비약돼 있지만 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어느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으로부터 사랑해 라는 말을 듣기를 소원하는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어느 날 남편으로부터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유머를 듣게 되었어요. 그 유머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뭡니까? 썰렁해. 근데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바다는 사랑해라는 것이었어요. 그 여인은 이 말을 듣게 되고 그날 남편이 퇴근하기를 고대하며 기다렸다고 합니다. 남편이 퇴근해서 돌아오자마자 아내는 용기를 내어서 말을 꺼냅니다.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썰렁해라고 한다고 해요. 여보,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어디일까요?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머뭇거리며 대답하지 못하자 그 여인은 온갖 애교를 부리면서 힌트를 주었습니다. 어떤 힌트를 주었냐면, 이럴 때 당신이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잖아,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남편이 의미심장한 표현으로 웃음을 지으면서 자신에게, 자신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받아 라고 했다고 합니다. 부부가 사랑한다는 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죠. 아내는 남편으로부터 사랑해라는 말을 듣기를 원했지만 결과적으로 아내는 열을 받게 되는 웃지 못한 이야기가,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마땅한 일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사랑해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한번 옆 사람과 인사 나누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아내, 옆에가 아내라면 사랑해 한번 해보세요. 닭살이 돋습니까? 안 돌아요. <laughs> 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자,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그렇죠? 부담스러운 게 아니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몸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행하듯이 그렇게 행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내 이웃을 내 몸이라는 인식을 가져야, 나의 몸이다라는 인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오해를 샀어요. 오해를 샀어요. 무슨 오해를 샀냐면 이 사람들 모이면 맨날 뭐라고 합니까? 형제님, 자매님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인데 같이 형제래, 자매래. 이 사람들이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인데 다 형제고 같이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오해가 생겼어요.
예전에 어떤 교회도 그런 적이 있어요. 직분이 다 없어요. 집사님, 뭐 권사님, 장로님이라 부르지 않고 온 교회가 모이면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청년이 할아, 할아버지한테 우리 나이 든 형제님 그러니까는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게 됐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 이웃을 생각할 때 내 몸과 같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웃이 내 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몸에서 배고프다라고 느낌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밥을 먹잖아요. 그럼 이웃이 배고프면 어떻게 돼요? 내 몸이니까 먹여줘야 되는 거죠. 우리 몸이 더러우면 우리는 깨끗이 씻습니다. 이웃이 연약하거나 더러워지면 어떻게 깨끗이 씻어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몸이 유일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행하는 것처럼 우리 이웃도 유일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나누고 베풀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내 몸에 행하는 것이 본능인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본능인 것이죠. 인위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형편이나 여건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의 형편이 안 좋으니까 나 배고파도 안 먹을래, 이게 아니에요. 내 형편과 여건이 안 좋으니까 내가 더러워도 안 씻을래, 이렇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웃을 향해 내 형편과 처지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원리 안에 바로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힘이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돌보아 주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나의 이웃은 다 힘이 없는 자가 될 수 있어요. 대상이 한정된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힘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마음이 약한 사람, 영혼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 힘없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누구나 소홀히 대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모든 이들을 주님의 사랑을 하듯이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결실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제사장을 통해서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어디 한 곳 기댈 데가 없이 가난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들은 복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복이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이 복을 아슈레라고 히브리 말로 사용하고 있어요. 일차적인 의미는 곧다, 똑바로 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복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차적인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듯이 번영하다, 성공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시인은 복을 선언하면서 구체적인 복을 말해주고 있어요. 즉 우리가 이웃을, 그 연약한 자를 돌보아주면 우리에게 주신 복이 있는데 그게 뭐냐? 재난이 닥칠 때 구호해 주십니다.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보호해 주신다라고 약속합니다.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처럼 여겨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내면적인 것뿐만 아니라 외적으로도 나오는 거예요. 자녀의 복, 소유의 복, 생명의 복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뿐만 아니라 원수들의 밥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해요. 특별히 질병으로부터 치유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복이 시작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어디서부터 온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이웃을 사랑함으로부터 이루어진다라고 제사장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꼭 우리가 어떠한 복을 바라고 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병에서 고침받고 싶습니까? 고침받고 싶으세요? 왜 아멘을 안 하세요, 임집사님? <laughs> 세상에서 복을 받길 원하십니까? 어떠한 재앙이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내 이웃의 가난하고 힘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 있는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함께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고쳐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아멘. 일 절서부터 삼 절까지는 제사장이 선포하는 말씀이라고 했어요. 사 절서부터 십 절, 그 이 절 이후에도 이 말씀은 환자가, 환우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제사장의 선언을 들은 환우가 하나님께 대한 기도 가운데 자신의 절박한 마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기도자는 두 가지를 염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첫 번째는 뭡니까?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질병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어요. 고대 사회에서는 질병이라는 것은 뭡니까? 죄 때문에 생겼다라고 인식하고 있어요. 내가 아픈 거는 죄 때문이다. 물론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그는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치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고쳐주십시오라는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면 병은 낫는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즉 지금의 죄는 뭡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내가 섬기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웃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습니다. 이 내용이 포함되고 있는 것이에요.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친밀함을 향한 마음이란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진정한 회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회복하고 인생의 깊은 변화를 갖는데 필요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이것은 행동으로 적용되고 죄와 죄성을 깨달은 사람 위에 속죄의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내 마음을 다해서 회개하면 내 안에 삶의 회복이 일어나는데, 회복이라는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즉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이 뭡니까? 내 영혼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서게 되면 내 삶이 잘되고 강건한 은총이 세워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주였던, 창조주로서 인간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만드십니까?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죠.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살아있는 사람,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관계가 되어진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즉 우리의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당신들을 밝은 얼굴로 대하시고 당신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그 은혜의 통로가 뭡니까? 회개하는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회개하는 것 가운데는 주님 앞에 내 신앙, 또 이웃을 향한 나의 마음을 바르게 세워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문제 해결은 어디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은혜 안에 있습니다. 은혜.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오늘 시편을 통해서 앞에서 제가 전제된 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그런 주간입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았고 생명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믿으십니까?
그 은혜가 이제 나에게서 흘러서 다른 사람에게 갈 때 그 은혜가 더 넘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네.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내 마음에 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담아서 흘러가게끔 하는 것이 진정한 은혜인 것이에요. 나를 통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어요. 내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디에다 나눌 것인가, 우리의 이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온 천지가 다 은혜의 바다인 것이에요. 예전에 어떤 분과 길을 가다가 보면 동전이 떨어져 있는데 저는 보지 못해요. 저는 보지 못해. 그 사람은 이상하게 잘 봐요. 그런 분 있죠. 보물 찾기 하면은 어떤 사람은 잘 발견해요. 근데 저는 잘 못 찾아요. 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어요. 근데 그 은혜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만나는 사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있습니까? 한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나의 이웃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은혜를 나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내 은혜가 흘러넘쳐서 그분에게 사랑으로 베풀어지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마지막 결론에 가서 뭐라고 합니까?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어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신 주님, 찬양을 받으십시오. 영원에서 영원까지 찬양을 받으십시오. 아멘, 아멘. 네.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 뜻은 뭐냐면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앞에 있는 이야기와 같이 연관해서 생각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은혜를 한순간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아, 다시 설교 처음부터 해야겠네요.
영원토록 나의 이웃을 돌봐줘야죠. 한순간뿐만 아니라 어떤 순간뿐만 아니라 매 순간마다 이웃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생기도록 해야지요. 그럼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의 몸이 영원토록 건강하길 원하는 마음이 그 안에 내재되어 있어요. 내가 건강하고 하나님의 치유를 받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누리기를 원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영원토록 내 이웃을 돌봐줄 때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진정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은총이, 축복이 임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시편 사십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은혜는 바로 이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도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지만 정작 우리의 이웃의 아픔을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사랑을 나눌 때 그 안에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